안녕하세요, 시우입니다. 오늘은 수제 돈가스 맛집 유끼돈까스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게 내부는 우드톤으로 깔끔하게 꾸며 놓으셨어요. 저희는 유끼돈까스와 생선가스, 이곳 대표 메뉴 카레돈가스를 시켜보았으며 셀프바에서 장국을 필요한 만큼 가져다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인테리어가 일본 음식점에 온 느낌으로 기분이 좋았답니다. 벽에 장식들도 많았어요. 이곳 생선가스는 큼지막한 새 덩어리가 나옵니다. 이곳 돈가스는 수제 돈가스이며 최고급 한돈 등심으로 사용하여 두툼하면서 부드럽고 바삭한 돈가스 전문점입니다. 수제 돈가스의 두께를 보고 정말 놀랐어요. 함께 나온 소스에 돈가스를 찍어 먹으면 굉장히 깊고 상큼했어요. 생선가스가 기다란 모양이라서 먹기에도 좋았답니다. 타르타르 소스는 언제 먹어도 너무 맛있었어요. 한입 베어 먹으니 통통한 살 때문에 씹는 맛도 좋고 입안에서 사르르 녹았어요. 카레 돈가스는 고기는 촉촉하고 카레 맛도 너무 맛있었어요. 카레 맛은 호불호가 없는 누구나 좋아하는 맛이었어요. 장국에 튀김가루가 놓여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곳 음식 맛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퍽퍽하지 않고 촉촉하게 잘 익혀서 식감도 너무 좋았어요.
돈가스의 양도 작아 보이지만 고기가 두꺼워서 충분한 양이었습니다. 튀김옷은 적고 고기 두께가 정말 씹는 식감이 좋았어요. 두툼한 돈가스에 카레를 듬뿍 해서 먹었더니 간도 딱 맞고 고기와 야채를 같이 먹어서 좋았어요. 카레 맛이 너무 맛있어서 남은 밥도 비벼서 먹으니 더욱 맛있었어요. 카레는 처음에는 담백했지만 끝맛이 살짝 매콤했어요. 저희는 싹 다 비웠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곳 돈까스 정말 맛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